하나님을 만나고 회개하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게는 이 거짓말이 그냥 본능이에요. 본능적으로 장착되어 있어요. 재판을 하시는, 우리 인생을 판결하시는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것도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이 중요한, 중대한 죄다. 그 결론은 심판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일상생활에서 구계명을 가장 많이 어기게 되는 게 뭐냐 하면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것을 수군수군하고 비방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남을 비방하고 험담하고 물어뜯는 얘기를 하면서 즐거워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타락한 본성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방하고 깎아내리면서 자기를 올립니다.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비판하려면 반드시 거짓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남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는 것은 거짓 증언이죠. 그런데요, 사람들이 누군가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고 험담하는 것에 특징이 있는데 점점 사람에게 말이 건너가고 건너가면서 부풀려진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너무나 사람들을 나쁘게 말하고 비방하는 일이 만연돼 있지만, 여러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다른 언어를 다르게 사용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주일 내내 돌아보면 내가 하나님 기뻐하는 말만 해야지 결심은 하지만 그러지 못하는 순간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왜 그렇죠? 왜 말이 잘 안 바뀌죠? 말의 근원이 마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을 당장 변화시키려고 하기보다 그 전에 먼저 마음이 변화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마음이 변화돼야 말이 바뀝니다. 마음은 어떻게 바뀌느냐? 은혜로 덮여져야 바뀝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마음 안에 충만해지면 부정적인 것, 나쁜 마음들이 다 빠져나가고 선한 마음이 되어서 감사하는 말, 찬양하는 말, 사람들을 사랑한다고 하는 말, 사람들을 칭찬하는 말, 좋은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구계명은 말이 바뀌어야 된다. 너희가 믿지 않던 때와는 말이 바뀌어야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말이 바뀔 수 있을까? 우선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을 절제하라. 말이 많은데 남을 비방하는 자, 빅마우스를 관계를 끊으라. 그러니까 너만 남을 나쁘게 말하는 것을 너만 안 하면 되는 게 아니라 big mouth, 입만 벌리면 누구를 비방하고 누가 어쩌대 저쩌대 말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비방하는 자는 관계를 끊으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신자다운 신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사람에게 언어 기능을 주셨죠? 말을 할 수 있게 하셨죠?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사람들을 축복하고 사랑한다고 말을 하도록 언어 기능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할 때마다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입을 주신 그 목적대로 내가 말하는지를 생각하고 말을 선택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언어가 변화되어 사용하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후에는 감사의 말로, 사람을 세우는 말로 모든 비방과 거짓말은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제자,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